이제 앞꾸밈을 보여드리면 이제 앞꾸밈은 그러니까 그 다음에 잔결. 어떤 게 좋을까요? 세 개 중에 마음에 드시는 거 하시면 돼요. 셋 중에 마음에 드시는 거 하시면 된다고요. 그러니까 아시는 만큼 쓸 수 있는 방법이 다양하다는 얘기예요. 다양한 방법을 지금 꾸밈음을 다양한 방법을 그래도 많지는 않지만은 그 다양한 방법들을 배웠거든요. 배운 걸 써먹어 보셔야 된다는 얘기예요. 이거 맞고 안 맞고가 차원이 아니고요. 내가 쓸 수 있느냐 없느냐의 차원을 가지고 지금 연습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. 예.